북한의 여자 아이스하키 선수단이요, 방남을 했습니다. 지금 저 충북 진천에 있다고 하는데요. 자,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자 아이스하키 단일팀 논란은 너무 뜨거웠기 때문에 이 북한 선수들의 스포트라이트가 사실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저는 신부자 궁금한 게요. 이 북한의 여자 아이스하키 선수단이 다음 달 일 일, 그러니까 이월 일일 날 당초에 도착을 한다고 했었는데 오늘이 일월 이십오일이면 정확하게 일주일 앞당겨서 온 거잖아요. 그 이유는 뭘까요?
예. 어, 이제 지난 프로그램에서도 제가 여러 가지 불안정한 것들이 표출이 될 거라고 했는데 뭐 이런 것도 그런 거겠죠. 뭔가 남북이 합의를 했을 때 언제 우리가 먼저 요, 빨리 오라고 요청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왜냐하면 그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가지 논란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또 이렇게 북한 사람들이 내려오고 하면 또 다르거든요. 우리가 궁금하기도 하고, 아, 북한 사람들 표정을 보고서 아, 뭐, 뭐 체육 선수들은 그냥 우리랑 비슷하구나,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고 말이죠.
아, 예. 음. 예.
그러니까 어, 오늘도 그런 분위기 사실 있지 않았어요. 그죠?
예.
실제로 나이 어린 선수들이 오니까 좀 이렇게 호기심도 있고요.
네.
좀 분위기 좀 좋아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런 걸 좀 정부에서 의식해서 오실라면 빨리 오시라 이렇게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뭐 조금 전에도 영상을 잠깐 만나보셨지만 오늘 입경을 했을 때의 여자 아이스하키 선수들, 북한 선수들이죠. 어떤 모습이었는지 저희가 영상으로 좀 꾸며봤습니다. 보시고 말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금 지금
박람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기대도 있고 우려도 있는데 기대도 있고 우려도 있는데 어떠신가요?
사 년 만에 사, 사 년 만에 뵀는데 예, 어떻습니까? 예, 예, 단장님, 어, 예, 예, 좀, 예, 지금 좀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계획이신지 한 말씀 해주시면.
감독님, 예, 한마디 하세요. 네? 이번에 감독님.
선수 여러분들 어떠세요? 오시니까?
네, 뭐 기자들이 어, 북한 감독 선수들한테 뭐 이것저것 질문을 했는데 가서 앞세다, 가서 앞세다 하면서 일단 답변을 피했습니다. 오늘 북한 선수들 대체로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굉장히 경직된 모습이었어요?
그렇죠. 사실 북한에서는 이렇게 기자들, 다양한 매체 기자들이 한꺼번에 몰리는 경우는 흔치 않잖아요. 당에서 정해준 기자들 몇 명만 와서 보기 때문에 더 당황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일단은 생경한 모습 때문에 경직되어 있는 모습이 상당히 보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전에 아무래도 교육을 받지 않았겠습니까?
예. 음.
뭐 기자들이 언론이 이렇게 질문을 하더라도 절대 응대하지 마라 라면서 이렇게 본인끼리 상당히 표정을 좀 굳히고 들어온 면이 있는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제 뭐 취재진이 질문을 할 때마다 고개를 숙이는 모습도 좀 보이더라고요.
아, 고개를 숙였어요?
예, 뭐 아무래도 이제 십 대에서 이십 대 정도 되는 아직까지 사회생활이 어, 많지 않은 그런 나이기 때문에 좀 당황스러우면 그때그때 표정이 좀 드러나는 것 같아서 상당히 좀 주목이 됐었습니다.
어. 음. 네.
지난 프로그램에서도 제가 여러 가지 불안정한 것들이 표출이 될 거라고 했는데 뭐 이런 것도 그런 거겠죠. 뭔가 남북이 합의를 했을 때 언제 우리가 먼저 요, 빨리 오라고 요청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왜냐하면 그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가지 논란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또 이렇게 북한 사람들이 내려오고 하면 또 다르거든요. 우리가 궁금하기도 하고, 아, 북한 사람들 표정을 보고서 아, 뭐, 뭐 체육 선수들은 그냥 우리랑 비슷하구나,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고 말이죠.
아. 예. 음. 예.
그러니까 어, 오늘도 그런 분위기 사실 있지 않았어요. 그죠?
예.
실제로 나이
북한의 여자 아이스하키 선수단이요, 방남을 했습니다. 지금 저 충북 진천에 있다고 하는데요. 자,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자 아이스하키 단일팀 논란은 너무 뜨거웠기 때문에 이 북한 선수들의 스포트라이트가 사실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저는 신부자 궁금한 게요. 이 북한의 여자 아이스하키 선수단이 다음 달 일 일, 그러니까 이월 일일 날 당초에 도착을 한다고 했었는데 오늘이 일월 이십오일이면 정확하게 일주일 앞당겨서 온 거잖아요. 그 이유는 뭘까요?
예. 어, 이제 어린 선수들이 오니까 좀 이렇게 호기심도 있고요.
네.
좀 분위기 좀 좋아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런 걸 좀 정부에서 의식해서 오실라면 빨리 오시라 이렇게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뭐 조금 전에도 영상을 잠깐 만나보셨지만 오늘 입경을 했을 때의 여자 아이스하키 선수들, 북한 선수들이 좀 어떤 모습이었는지 저희가 영상으로 좀 꾸며봤습니다. 보시고 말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기자들이 어, 북한 감독 선수들한테 뭐 이것저것 질문을 했는데 가서 앞세다, 가서 앞세다 하면서 일단 답변을 피했습니다. 오늘 북한 선수들 대체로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굉장히 경직된 모습이었어요.
그렇죠. 사실 북한에서는 이렇게 기자들, 다양한 매체 기자들이 한꺼번에 몰리는 경우는 흔치 않잖아요. 당에서 정해준 기자들 몇 명만 와서 보기 때문에 더 당황했을 것
지금, 지금, 지금.
박람 소감 한 말씀
사 년 만에, 사, 사 년 만에 뵀는데, 예.
여러 가지 기대도 있고 우려도 있는데, 기대도 있고 우려도 있는데 어떠신가요?
뭐, 어떻습니까? 예. 단장님. 어, 예.
한 말씀만 계신가요?
예. 좀, 아, 예. 아, 지금 좀 한마디만 듣고 되겠습니다. 감독님, 예. 한마디 했어요. 네? 이번에, 감독님.
선수 여러분들 어떠세요? 오시니까?